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채널은 어르신들의 지혜로운 삶의 이야기와 인생 교훈을 전하는 곳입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혼령의 꽃과 나무꾼 제1장 혼령산과 오래된 맹세. 그 시절 인간의 세계와 혼령의 세계는 아직 뚜렷이 구분되지 않았다. 한반도의 산맥은 여전히 짙은 안개로 덮여 있었고 숲은 개척되지 않았으며 사람들은 자연의 은혜와 고대 혼령들의 가호에 기대어 살아갔다. 남쪽 깊은 금산 산맥 속 대월이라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큰 달이라는 뜻을 가진 마을 이름은 처음 개척자들이 마을 뒤편 산봉우리에 떠있는 둥근 달을 보며 지었다고 전해진다. 그 산은 1년 내내 구름이 산 정상에 걸려 있어 아무도 오르지 않았고 그 위에 무엇이 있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곳에 고대 혼령들이 머무르고 있다고 믿었다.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존재들 말이다. 마을의 노인들은 매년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조용히 귀 기울이면 산 정상에서 피리 소리가 바람과 숲의 속삭임에서 들려온다고 말했다. 전설에 따르면 그것은 산의 꽃 혼령 소아가 부르는 노래라고 한다. 한 인간 남자를 사랑하다가 혼이 되어 산 정상의 하얀 안개가 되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이야기다. 대월 마을은 가난했지만 평화로웠다. 초가집들이 산자락을 따라 흩어져 있었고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나무를 하고 약초를 캐고 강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살았다. 그들 가운데 하준이라는 젊은 나무꾼이 있었다. 어머니와 함께 숲 가장자리의 오두막에서 사는 그는 20살을 갓 넘긴 청년이었다. 키가 크고 마른 체격에 햇볕에 그을린 피부, 그리고 보름달 같은 부드러운 눈빛을 지닌 하준은 글은 몰랐지만 근면하고 효심 깊은 성격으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다. 하준의 어머니 은설 할머니는 젊은 시절 미모로 유명했으나 일찍 남편을 여의고 혼자 아들을 키워왔다. 이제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허리는 굽고 눈은 흐릿했지만 조상과 산의 혼령들에게 정성을 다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했다. 그녀는 매일 아침 향을 피우며 혼령들이 아들의 무사함과 평온한 삶을 지켜주기를 기도했다. 하준은 숲속의 바람 소리와 도끼질 소리를 들으며 자랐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를 따라 산에 올라 나무 껍질을 보고 썩었는지 구분하는 법, 깊은 숲에서 길을 잃지 않는 법을 배웠다. 아버지가 산열병으로 세상을 떠난 뒤 그는 집안의 기둥이 되었다. 매일 새벽 닭이 세 번 울기 전이면 하준은 조용히 짐을 꾸려 도끼를 메고 숲으로 들어갔다. 그건 이미 몸에 밴 습관이었다. 대월 마을 주변 숲은 광활했다. 녹색 망토처럼 산 허리를 덮고 있었다. 그러나 숲의 모든 곳이 사람의 발길을 허락하는 건 아니었다. 마을 사람들은 세 곳을 금기로 여겼다. 피의 계곡이라 불리는 협곡, 사람을 잡아먹는 요괴가 산다는 곳, 바람 우는 동굴, 요절한 아이들의 혼령이 모여 울부짖는 곳, 그리고 마지막은 혼령산 정상, 인간의 발길이 닿은 적 없는 가장 신성하고도 위험한 곳이었다. 하준은 산 정상에 올라본 적은 없었지만 알 수 없는 끌림을 느끼곤 했다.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쉴 때면 하늘 높이 흘러가는 구름강을 올려다보며 생각했다. 정말 저기 혼령이 살고 있을까? 보름달 밤에 들리는 피리 소리는 정말 옛날 죽은 여자의 것일까? 아니면 어른들이 아이들을 겁주려고 만든 이야기일까? 어릴 적 하준은 어머니에게 물어본 적이 있다. 엄마, 혼령산 꼭대기에는 뭐가 있어요? 은설은 빨래를 짜던 손을 멈추고 순간 눈빛이 흐려졌다. 그곳은 인간이 가서는 안 되는 곳이란다. 그곳에 올라간 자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어. 누가 올라간 적 있어요? 우리 조상들 말씀으론 있었대. 하지만 모두 죽거나 돌아와도 정신이 온전치 않았지. 그곳 혼령들은 자신의 평화를 깨뜨리는 자를 좋아하지 않아. 그럼 잠깐 보기만 하면 안 돼요? 은설은 아들을 똑바로 바라보며 단호히 말했다. 그 생각만 해도 혼령은 알고 있어. 엄마와 약속해라. 평생 그곳엔 가지 않겠다고. 그날 이후 하준은 가슴 속에 작은 그리움을 품었지만 절대 석류돌 개울, 인간 세상과 혼령산을 가르는 신성한 경계를 넘지 않았다. 그러나 운명이란 바람처럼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서 불어와 사람들이 절대 가면 안 된다고 맹세했던 곳으로 이끈다. 초겨울 어느 날, 나뭇잎이 노랗게 물들기 시작하던 오후, 은설이 부엌 옆에서 갑자기 쓰러졌다. 열이 치솟고 얼굴이 창백해지며 온몸이 떨렸다. 마을의 무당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이건 악한 기운이 몸에 스며든 것이다. 산 깊은 곳에서 나는 약초만이 해독할 수 있어. 유일하게 그 약초를 아는 사람은 숲속 깊은 곳에 혼자 사는 맹인 약초꾼 장 노인뿐이었다. 하준은 2시간 넘게 숲을 헤치고 장 노인을 찾아갔다. 그는 은설의 오줌 냄새를 맡고 머리카락에 밴 바람을 냄새 맡더니 말했다. 혼령산 정상에 혼령꽃이라는 식물이 있다. 매년 초겨울 보름달 밤에만 피지. 그 꽃은 모든 사악한 기운을 쫓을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을 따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하준은 숨이 멎을 듯했다. 그곳은 어머니가 평생 가지 말라고 한 장소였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침상에서 죽음에 가까워지고 있었고 의식 중에도 돌아가신 아버지를 부르며 떨고 있었다. 가만히 있다간 그녀는 이 겨울을 넘기지 못할 것이다. 그날 밤 마을이 잠든 후 하준은 말없이 쪽빛 두루마기를 입고 도끼와 등불을 들고 길을 나섰다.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하늘엔 둥근 달이 떠 있었고 그 달빛은 숲의 잎 사이로 은빛처럼 쏟아졌다. 그는 금기의 경계인 석류돌 개울을 건넜다. 물은 얼음처럼 차가웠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바람은 점점 거세졌고 나무는 마치 고대어로 속삭이듯 흔들렸다. 인간이 잊은 언어처럼 그의 어깨에는 망각된 맹세의 무게가 실려 있었다.
그의 마음속엔 죽어가는 어머니를 살리기 위한 단 하나의 희망이 있었다. 그리고 그의 앞에는 혼령산으로 향하는 운명의 길이 열려 있었다. 혼령의 꽃과 나무꾼 제2장, 산바람 속의 맹세. 혼령산의 바람은 하준이 여태 경험했던 어떤 바람과도 달랐다. 그것은 바늘처럼 얼얼하게 차가웠지만 동시에 이상한 향기를 머금고 있었다. 꽃의 향이자 피의 냄새이자 산 안개 속에 숨어있는 생명체의 숨결 같았다. 하준이 한 걸음을 옮길 때마다 땅이 가만히 떨리는 듯했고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무언가를 깨우는 듯했다. 그는 사람의 발길이 아니었다는 좁은 산길을 따라 걸었다. 그 길은 오롯이 수백 년간 야생의 짐승들이 다닌 흔적일 뿐이었다. 숲은 점점 더 빽빽해졌고 나뭇잎이 햇빛조차 가릴 정도로 하늘을 덮었다. 밤의 어둠은 무겁게 드리워져 있었고 하준의 손에 든 등불은 깊은 밤바다 속 작은 불꽃처럼 흔들렸다. 그는 아직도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몰랐다. 지도도 없고 길잡이도 없었다. 오직 장 노인의 말뿐이었다. 초겨울의 보름달이 바닥을 비출 때 정상 근처 평평한 바위 위에서 그 꽃이 피리라. 가파른 바위 틈을 지날 때 하준은 몇 번이나 미끄러졌지만 멈추지 않았다. 그의 이마에서는 땀이 빗물처럼 흘렀고 안개와 뒤섞여 들이마시면 추위를 가려버렸다. 공포 같은 건 없었다. 어쩌면 어머니를 잃을 것 같은 두려움이 모든 공포를 삼켜버렸는지도 몰랐다. 3시가 가까워지자 차갑던 바람은 더욱 매서워졌고 하준은 큰 나무 옆에서 잠시 숨을 고렸다. 숲의 바람이 끊임없이 울부짖었고 나뭇가지가 마치 속삭이듯 흔들렸다. 그때였다. 어딘가서 희미한 신음소리가 들려왔다. 하준은 벌떡 일어났다. 등불 불꽃이 흔들리며 가시덤불을 비췄다. 거기 누워있던 건 작은 흰 여우 한 마리였다. 뒷다리에 상처가 있고 피가 흐르고 있었다. 눈은 은빛처럼 반짝이며 아프지만 두렵진 않은 듯했다. 하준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여우는 약하게 으르렁대었지만 도망치지 않았다. 그 눈빛엔 슬픔이 서려 있었다. 간절한 부탁처럼. 그는 무릎을 꿇고 주머니에서 깨끗한 천을 꺼내 여우의 상처를 조심스럽게 감쌌다. 솜씨는 서툴렀지만 마음만은 진정했다. 붕대를 감고 나서 너도 너약 작은 생명일 뿐이야. 겁내지 마! 라고 부드럽게 속삭였다. 여우는 한참 그를 바라보다 눈을 감았다. 하준은 물 주머니에서 물을 떠 마시게 했다. 잠시 후 그는 다시 길을 재개하려 했지만 갑자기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다. 바람이 멈춘 듯 숲 전체가 숨죽였다. 그리고 그 흰 여우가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하준은 눈을 움찔 떴다. 여우의 몸이 달빛처럼 은은하게 빛났다. 금세 그 빛은 안개같이 흐려졌다가 사라졌다. 그리고 그 자리엔 더 이상 상처 입은 동물이 아니라 하얀 안개 같은 한 소녀가 서 있었다.
그녀는 허리까지 내려오는 검은색 머리에 눈은 젊은 샘물처럼 맑았고 피부는 눈보다 흰 기운이 돌았다. 하준은 몇 걸음 뒷걸음질 쳤다. 목이 타듯 말이 나오지 않았다. 소녀가 고개를 숙였고 목소리는 저 먼 세계의 메아리 같았다. 너 나를 두렵지 않아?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준은 어색하게 물었다. 나는 소아다. 혼령산을 지키는 영혼. 너는 사냥꾼에게 상처 입은 나를 구해주었다. 왜 너는 들짐승을 좋지 않은 존재일지 모를 그를 도왔나? 하준은 눈을 떼지 않고 대답했다. 당신이 아팠고 bleeds, 다 피가 났습니다. 생명이 피를 흘리면 나도 살아있는 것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모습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고통받는 걸 보고 지나칠 수 없었어요. 소화는 고요했다. 오랫동안 그의 눈을 응시했다. 마치 깊은 생각 속을 훑어보는 듯했다. 잠시 후 그녀가 입을 열었다. 너는 이 산을 오르러 온 거라며? 내 모습을 보러? 하준은 조용히 끄덕였다. 어머니를 살리려 합니다. 그 혼령꽃을 따야만 그녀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희미한 안개처럼 그에게 다가왔다. 넌 이미 금기를 넘어섰다. 이미 인간죄와 영혼죄의 경계를 훼손했어. 어머니 때문에라면 지옥도 넘겠습니다. 소아의 눈이 흔들렸다. 그녀가 손을 들어 공중에 은빛 잎사귀 하나를 불러냈다. 이건 원령엽이야. 그것이 꽃이 피는 곳을 인도해 줄 거다. 하지만 두 가지를 맹세해야 한다. 그녀가 고개를 들어 달을 바라보았다. 첫 번째, 절대로 이 산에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두 번째, 오늘 밤 네가 본 것, 나에 대해 절대 말하지 않을 것. 만약 맹세를 어긴다면 너뿐 아니라 네 가족도 대가를 치를 것이다. 하준은 바람 속에 얼어붙은 듯했다. 하지만 이내 깊은 숨을 들이쉬고 고개를 끄덕였다. 맹세합니다. 은빛 잎사귀는 갑자기 밝게 빛나며 공중에 떠올랐다. 하준은 그 빛을 따라 어두운 숲을 헤쳐나갔다. 불타는 듯 화염 같은 개울을 건너 바위투성이 땅을 지나 마침내 1시간 가까이 걸린 끝에 그는 달빛이 바닥에 직사하는 평평한 바위 위에 도착했다. 바위 위엔 하얀 꽃이 피어 있었다. 눈처럼 깨끗하고 순결했다. 얇은 꽃잎이 안개처럼 헤어지고 은은한 향기가 그의 정신을 어지럽게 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조심스레 꽃을 들어 올렸다. 꽃잎 하나라도 상처가 날까 두려웠다. 뒤에서 소아가 나타났다. 그녀는 차분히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기억해라. 한 번, 그리고 단 한 번뿐이다. 네가 맹세를 지키길 바란다. 그녀는 다시금 안개처럼 사라졌다. 새벽이 다가온 숲을 빠져나온 하준은 꽃을 어머니에게 주었다. 그녀는 그것을 달여 마셨고 신기하게도 그날 밤 병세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것을 기적이라 여겼고 하준의 집에 모여들어 그가 어떻게 했는지 물었지만 그는 그저 깊은 숲속에서 귀한 약초를 구했을 뿐이라고만 말했다. 아무도 몰랐다. 그날 밤 그는 한 혼령을 마주했음을 아무도 몰랐다. 그는 결코 깨질 수 없는 맹세를 손에 쥐었음을. 제3장 맹세 속의 균열. 그 겨울이 지나고 3월 마을을 흐르던 개울 위에는 얇은 얼음만이 남았다. 눈이 녹고 나무들이 새싹을 틔웠지만 하준의 가슴 속엔 여전히 영혼의 산에서 본 빛과 백여우의 정령 소아의 눈빛이 깊이 새겨져 있었다. 그 눈빛은 희망이기도 했고 동시에 말 못할 죄책감이기도 했다. 어머니는 기적처럼 회복되었다. 기력이 없던 노모는 이제 다시 텃밭에 나가 채소를 따고 죽을 끓이며 웃음도 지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산신령의 은총이라며 신령의 축복이라 믿었다. 하지만 밤마다 초가집의 지붕 사이로 바람이 스며들면 하준은 늘 그 눈빛을 꿈꾸었다. 슬픔이 가득한 그 정령의 눈빛을. 그해 가뭄이 찾아왔다. 벼는 이삭을 틔우지 못했고 산속의 장작도 말라가며 전염병이 퍼지기 시작했다. 한 명, 두 명, 마을 사람들의 기침 소리는 거세졌고 창백한 얼굴들이 늘어났다. 3월 마을은 그처럼 큰 재앙을 겪어본 적이 없었다. 약초꾼들도 손을 들며 고개를 저었고 노인들은 무겁게 한숨 쉬었다. 이건 천벌이야. 누군가 하늘의 이치를 어겼어. 하준은 쓰러져가는 사람들을 지켜보며 가슴이 찢어졌다. 그리고 6살 사촌동생 설이가 열병에 시달리며 정신을 잃었을 때 하준의 이성도 무너지기 시작했다. 그는 그를 안내했던 장로인을 다시 찾아갔다. 그러나 이번엔 장로인이 고개를 저었다. 영혼의 꽃은 해마다 단 한 번만 핀다. 돌아갈 수 없어. 전 길을 알아요. 전 그곳을 직접 봤습니다. 넌 맹세했잖아. 벌써 잊었나? 하준은 주먹을 꽉 쥐었다. 그 질문은 칼처럼 가슴을 찔렀다. 그날 밤 그는 한숨도 자지 못했다. 서리의 거친 숨소리가 그의 가슴을 찢어놓았다. 그때 그를 구해준 어머니가 다가와 어깨에 손을 얹었다. 네가 그 맹세를 어겨야 한다면 그 죄는 내가 대신 짊어질게. 하준은 눈물을 흘렸다. 이튿날 새벽 그는 물병과 오래된 도끼를 챙겨 조용히 영혼의 산으로 향했다. 이전과는 달리 이번 산길은 훨씬 더 추웠고 어두웠다. 마치 산 전체가 분노하고 있는 듯했다. 바람은 단순한 산바람이 아니라 절규 같았고 땅은 그의 발걸음마다 떨렸다. 나무들은 몸을 비틀며 그를 막으려는 듯했다. 하지만 하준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다시 그 자리, 숲속 하얀 바위 위에 도착했다. 하지만 이번엔 달빛도 피어나는 꽃도 없었다. 검은 구름이 하늘을 뒤덮고 있었다. 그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렇게 쉽게 맹세를 잊는단 말인가? 하준이 돌아보니 소화가 서 있었다. 흰 옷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지만 눈빛은 더 이상 온화하지 않았다. 그 눈은 차가운 호수 아래 얼음처럼 얼어 있었다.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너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많은 생명을 희생시키겠다는 건가? 하준은 무릎을 꿇고 목소리를 떨며 말했다. 용서해 주세요. 제가 죽어야 한다면 기꺼이 받겠습니다. 하지만 제발 그 아이만은 살려주세요. 소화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한참을 침묵한 후 그녀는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내 마음은 너로 인해 흔들렸었다. 나는 인간도 약속을 지킬 수 있다고 믿었어. 하지만 이제 알겠어. 너도 결국 이 숲을 배신한 자들과 다르지 않아. 하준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들었다. 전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전 매일 당신께 감사하며 살고 있어요. 하지만 인간의 마음은 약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가는 걸 지켜볼 순 없었어요. 소화는 그를 바라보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말했다. 그렇다면 그 대가를 치러라. 그녀가 손을 들자 바람이 소용돌이쳤고 숲 전체가 울부짖기 시작했다. 나무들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졌다. 하준은 보이지 않는 힘에 휘말려 떠올랐고 눈앞은 하얗게 흐려졌다. 정신을 차렸을 때 그는 자신의 집 앞에 누워 있었다. 손엔 방금 꺾은 듯한 영혼의 꽃이 쥐어져 있었다. 향기롭고 빛나고 있었다. 하준은 숨을 멈추었다. 그게 꿈이었는지 아니면 그녀가 아직도 자신을 위했는지 알 수 없었다. 서리는 구해졌다. 전염병도 조금씩 사라졌다. 하지만 그 대가는 곧 드러나기 시작했다. 산 위의 나무들은 말라 죽고 개울은 말라버렸다. 짐승들은 숲을 떠나 도망쳤다. 마을 사람들은 이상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밤중 산 위에서 하얀 불빛을 보았다고 했고 누군가는 꿈속에서 흰 옷을 입고 머리를 풀어헤친 여인이 절벽 위에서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었다고 말했다. 그리고 하준의 어머니가 다시 병에 걸렸다. 노쇠함이 아니라 마치 영혼이 하나하나 빨려나가는 듯한 병이었다. 그녀는 하준을 바라보며 무언가 말하고 싶어 했지만 힘이 없었다. 하준은 알았다. 그 맹세가 깨졌고 그로 인한 대가는 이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집어삼키고 있었다. 하준은 다시 산에 올랐다. 이번엔 구걸이 아닌 마주하기 위해서였다. 하얀 바위 위 소화는 이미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온몸이 빛을 발하며 머리는 회오리처럼 흩날리고 있었다. 그 눈동자엔 더 이상 슬픔이 없었다. 오직 타오르는 분노만이 있었다. 또 왔군. 이번엔 용서를 빌기 위해서야, 아니면 죽기 위해서야. 하준은 무릎을 꿇었다. 이젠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대가를 치르러 왔을 뿐입니다.
소화는 웃었다. 깊은 절벽 아래에서 울려나오는 듯한 웃음이었다. 대가? 무엇으로? 네가 망가뜨린 것을 무엇으로 다시 되돌리겠다는 거냐? 이제부터 영혼계와 인간계는 다시는 균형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하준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단도를 꺼내어 가슴을 찔렀다. 핏물이 붉게 대지를 적셨다. 내 목숨으로 어머니를 살릴 수 있다면, 내 죽음이 부서진 맹세를 다시 이어줄 수 있다면 받아주세요. 바람이 멈췄다. 소화는 말이 없었다. 그녀는 다가와 손을 상처에 댔다. 하지만 피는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길게 한숨을 쉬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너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있니? 사랑을 해본 사람만이 바보가 될 수 있어요. 그녀는 오랫동안 그를 혼령의 꽃과 나무꾼 제4장, 약속의 꽃. 세월이 흘러도 백운처럼 3월 산봉우리 위에 흘러가는 구름은 떠갈 뿐이었다. 아이들은 커가고 노인들은 사라지며 계절은 바뀌었지만 나무꾼 하준과 백여우의 혼령, 소화에 얽힌 전설은 여전히 남아 있었다. 그 전설은 보름달 뜨는 밤마다 대나무 숲 사이로 불어오는 찬바람처럼 마을 사람들의 가슴 깊은 곳에 숨쉬고 있었다. 사람들은 서로 이야기했다. 옛날 저 산에 백여우의 혼령이 살았다지. 사람을 구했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리 쉽게 믿지 못했고 오직 한 나무꾼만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던졌다. 그리고 그날이 되면 하준이 죽은 날 보름달 뜨는 고요한 밤 동쪽 산비탈에 흰 꽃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춘하추동 계절을 넘어 아무도 심지 않고 돌보지 않아도 눈처럼 하얗고 달빛처럼 반짝이는 작은 꽃이었다. 그 꽃은 약속꽃 이라 불렸다. 할머니들은 말했다. 그것은 소화의 마지막 눈물이며 하준의 가슴속 피이고 혼령계와 인간계를 잇는 계약이란다. 약속꽃을 따는 자의 맹세와 생사의 약속. 약속꽃이 피어나자 3월 마을 사람들은 입소문을 퍼뜨렸다. 이 꽃을 따는 이 반드시 맹세해야 한다. 그리고 그 맹세를 깨면 혼령은 그 영혼을 벌할 것이다. 영원히 윤회할 수 없게 하리라. 한때 약속꽃은 엄숙한 상징이 되었다. 연인들은 산에 올라 꽃을 꺾어 조상 제단에 올리고 신실한 사랑을 맹세했다. 관직에 오르려는 자나 스승이 되고자 하는 자는 이 꽃을 따 꽃을 앞에 두고 탐욕하지 않으며 거짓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12살이 되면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산에 올라 백여우의 혼령 앞에 절하며 말의 책임을 배우는 것이 전통이 되었다. 이처럼 3월 마을은 점점 정직하고 평화로운 땅이 되어갔다. 사람들은 음모와 다툼 없이 서로를 존중하며 살았다. 하지만 모든 전설처럼 믿지 않는 이가 반드시 나타났다.
맹세를 깨뜨린 자. 때는 계유년, 경성에서 새로 부임한 현령 한석규는 고결한 가문 출신이었지만 자만심이 강하고 사악한 것은 믿지 않으며 옛이야기를 미신이라 치부했다. 처음 3월에 도착했을 때 마을 사람들이 백여우의 혼령과 이상한 꽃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는 비웃었다. 쓸데없는 노인네들 미신이나 믿는 모양이군. 마을 사람들이 경고했지만 그는 비웃음을 멈추지 않았다. 그럼 내가 직접 꺾어서 증명해보겠다. 천사든 귀신이든 감히 나를 벌할 수 있거든 해보지. 그날 정오, 그는 병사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 직접 약속꽃을 베었다. 그 자리엔 하준이 무릎을 꿇었던 바위도 포함돼 있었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얼굴로 꽃을 가지고 내려와 관아에 전시하고 이렇게 선언했다. 신들 앞에 맹세하노니 나 한석규는 공명정대하게 다스리고 뇌물도 탐하지 않으며 정의롭고 올곧게 통치하겠다. 그러나 마법인가 꽃은 순식간에 시들어 재처럼 부서졌다. 사흘 뒤 한석규는 정신이 나갔다. 그는 어디를 봐도 흰 옷을 입은 여인이 창가에 비치고 자신을 부르는 환영을 봤다. 그는 자신을 긁고 비명을 질렀다. 마침내 자신이 세운 저택에서 자신을 불태워 죽였다. 그리고 누구도 다시는 약속꽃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 3. 불씨를 지키는 자들. 수세기가 지나며 사람들은 하준의 이름마저 잊었고 소아의 전설도 죽어갔다. 그러나 오직 장노인의 후손들만이 기억하고 있었다. 장 가문은 하준과 소아의 진짜 이름과 맹세, 저주를 기록한 두루마리를 대대로 간직했다. 스스로를 맹세 지키는 자들이라 칭했고 그들은 3월산을 지키며 전설을 전수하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경고했다. 맹세보다 강한 것은 없고 배신보다 잔혹한 것은 없다. 3월 출신 이민자들이 서울이나 해외로 나가더라도 해마다 그들은 돌아와 약속꽃이 자라는 바위 앞에 향을 올리고 꽃 한 송이를 바치며 속으로 다짐했다. 나로 인해 누군가의 마음이 부서졌다면 부디 용서해 주소서. 4. 소아의 마지막 기억. 어느 보름달 밤 은지라는 이름의 고아 소녀가 산의 길을 잃었다. 금주림과 추위와 절망에 사로잡혔던 그녀는 자살을 결심했지만 그 순간 흰 옷을 입은 여인이 꽃이 만발한 언덕 위에 나타났다. 그 여인이 부드럽게 물었다. 너는 이제 죽으려는구나. 아직 진정으로 살지 않았는데. 은지는 오열하며 자신의 고통과 외로움을 토로했고 그 여인은 오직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하였다. 살아야 한다. 그리고 부디 다짐해라. 이제부터는 내 마음마저 속이지 않겠다고. 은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바위 위에서 평온하게 잠든 채 발견된 것을 목격했다. 그 주위는 약속꽃으로 가득 덮여 있었다. 이후 은지는 약속꽃 축제를 처음으로 제정하여 매년 열었고 하준과 소아를 기리며 다음을 되새겼다. 한때 사랑하고 실수했지만 남긴 것은 말에 대한 믿음이다.
5. 마지막 전설. 만약 당신이 3월 마을의 가을 보름달이 비치는 밤, 혼령산을 오르면 두 개의 희미한 실루엣을 만날 수 있다. 하나는 등짐지고 도끼 맨 나무꾼, 얼굴엔 온화함이 스며 있다. 다른 하나는 하얀 옷을 입고 머리 푸른 여인, 눈빛엔 부드러운 슬픔이 흐른다. 그들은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손을 잡고 흰 꽃이 핀 숲길을 따라 걷는다. 그리고 당신이 조용히 귀 기울이면 들릴지도 모른다. 바람이 전하는 메시지, 맹세 하나 지키기만 한다면 영원히 될 수 있다. 한마음 기꺼이 희생할 수 있다면 영혼도 구할 수 있다. 민담 속의 말. 옛날 옛적 3월 마을엔 오직 진실한 마음이 있을 때만 피는 꽃이 있었네. 그 꽃은 혼령의 눈물과 인간의 피로 피어난 것이라네. 그 꽃을 찾거든 성급히 꺾지 말고 먼저 한 발 물러서서 속으로 묻거라. 마지막까지 내가 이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 영상 마무리 멘트, 감성적인 전통 설화 스타일. 약속꽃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다면 좋아요 하나로 우리가 전해드린 전설이 아직 누군가의 마음속에 살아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그리고 바람에 흩어진 기억의 조각들을 계속 함께 따라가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도록요. 언젠가 보름달 뜬 밤, 당신도 하얀 꽃 한 송이와 자신과의 약속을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지킨다는 것의 의미를 잊지 마세요.